안녕하세요. 낭만부동산입니다. 시월 십오일 대책은 반쪽짜리이면서 초강력 규제 대책으로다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시즌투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풍선 효과로 투자할 곳을 지금서부터 미리 선점을 한다면 문재인 정부 때에 내가 얻지 못했던 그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지금 현재의 비규제 지역인 인천 지역을 어디를 투자할 것인지, 어떠한 것들을 고려해서 투자를 해야 될 것인지를 한번 문재인 정부 시절에 규제 지역으로 묶인 시기와 그 다음에 해제된 부분, 그 다음에 지난 부동산 시장에서 상승이 언제부터 시작했고 그 상승에서 규제지역으로 언제쯤 묶이고 언제 하락을 했는지, 이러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본다면 인천에서 투자한다면 어떤 지역에 투자하는 것이 좋은지 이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 지도를 본다면 여러분들이 이번 시월 십오일 대책에서 서울 이십오 개 구와 경기도 열두 개 곳이 투기과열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규제지역으로 묶임으로 인해서 앞으로 실거주자만이 매수를 할 수 있는 시장으로 바뀌어가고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은 감소할 수밖에 없고 매수자도 감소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공급자들도 감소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양도소득세 중과에 대한 문제 때문에 다주택자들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공급이 감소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알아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 규제지역이 됐을 때 그때도 지금처럼 똑같이 어느 곳은 실거주자들만이 살 수 있었고 그리고 거래량이 감소했고 매수자도 감소했고 공급이 감소됐다라는 것. 그런데 그 당시에 규제지역으로 묶였다 하더라도 연일 실거래가 신고가가 갱신이 됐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규제 지역이 된다 하더라도 가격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 가격의 상승에 계속적으로 불을 지필 수 있고 기름을 갖다 부을 수밖에 없던 것은 바로 정부에서 자금을 갖다가 시중에 풀면서 유동성이 너무 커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갈 곳을 잃어버린 유동자금 자체가 주식과 부동산 쪽으로 들어가면서 규제지역으로 묶였을 때 풍선 효과가 연일 터지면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했고 규제지역 안에 들어가도 부동산 가격은 연일 상승을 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시즌 투라라고 보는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대책, 이걸로 본다면 문재인 정부 때처럼 규제지역이 된다 하더라도 가격은 상승할 것이다라는 거죠. 그러니 이러한 면에서 본다면 지금 현재 인천의 문재인 정부 시절에 언제 올라갔고 언제서부터 떨어졌는지, 얼마나 수익이 올랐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 문재인 정부 시절에 과연 인천은 언제 규제지역으로 묶였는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년도 유월 십칠일 대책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인천 전 지역과 연수구, 남동구, 서구가 투기과열지구로 묶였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해 십이월 십팔일 날 인천 지역 중에서 중구 일부 지역인 을왕, 남북, 덕교, 무의 등이 해제가 됐고요. 그리고 투기과열지구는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 이 년이 이 년 삼 개월이 지난 후에 구월 이십일일 대책에 투기, 투기과열지구였던 연수구, 서구, 남동구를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하면서 조정 대상 지역으로다만 남게 됐죠. 그러던 것이 이십이 년도 십일월 십일 대책에서 인천의 규제지역이 모두 해제됐습니다. 이 얘기는 결국 인천은 이천이십 년도 유월 십칠일 날 규제지역으로 묶이고 이, 이 년 오 개월이 지난 후에 해제가 됐다는 얘기죠. 즉 문재인 정부 때랑 똑같은 그 기간을 가지고 간다면 결국은 이번에 인천이 규제지역으로 묶인 후에 해제되는 데는 약 이 년이 걸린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상황에 따라서 더 짧아질 수도 있고 더 길어질 수도 있는 것, 여러분들도 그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조정 대상 지역, 규제지역으로 묶이기 시작한 것은 과연 문재인 정부 때 처음 있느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것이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삼일 박근혜 정부 시절에 조정 대상 지역이라는 것, 규제지역에 대해서 제정을 하면서 청약 조정 대상 지역으로 삼십칠 곳이 묶였죠. 서울이랑 인천, 경기도, 그 다음에 세종, 이러한 곳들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이고 나서 문재인 정부 때에서부터 유월 십칠일 대책서부터 계속적으로 규제지역이 증가를 하다가 이십이 년도가 되면서 규제지역이 해제가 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것은 부동산 가격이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시기에는 규제지역이 계속적으로 늘어났고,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금리 인상 등과 세계 경제 문제, 국내 경제 문제에 의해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면서 규제지역이 해제가 되기 시작했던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는 윤석열 정부 때서부터 부동산 가격이 요동치기 시작해서 이재명 정부가 윤석열 정부의 조정 대상 지역을 확대를 한 것이 처음이라는 거죠. 그러면서도 이렇게 많은 곳을 규제지역으로 묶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도를 한번 보면서 해볼까요? 이십 년도 유월 달에 규제된 지역을 보면은 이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가 얘기하는 이 지역, 이 지역, 지역과 보면은 지금 군포시라든가 안양, 만안구 요런 데와 지금 인천의 서구, 연수구, 남동구, 그 다음에 안산 단원구, 여기가 투기 과열지구로다가 이십 년도 유월 달에 묶였죠. 그러면 이거를 보더라도 다음에 만약에 이재명 정부가 규제지역으로 묶는다면 어디가 될 가능성이 높겠습니까? 바로 예전에 풍선 효과로다가 움직였던 것을 본다면, 서울이나 경기도 일원을 본다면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의 이 모습에서 지금 이 표시된 이곳들이 규제지역으로 묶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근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얘기했듯이 이재명 정부는 다른 것보다도 지금 이것에 대해서 좀 더 빨리, 그 다음에 넓은 지역을 단 한 번에 규제지역으로 묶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다음에 규제지역으로 묶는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규제지역 외의 지역에서 부동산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 곳이 있다면 바로 그 지역 전체를 또다시 규제지역으로 묶을 가능성이 높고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시월 십오일 지난 지 며칠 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은 한 달 약발이다, 삼 개월 약발이다, 이러한 얘기들을 한다는 얘기죠. 그 사람들 말처럼 따진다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후에는 인천 지역이 규제지역으로 묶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랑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 이천십육 년도서부터 부동산 가격이 요동치던 것이 인천은 사 년 후인 이십 년도 유월 달에 규제지역으로 묶였다는 얘기죠. 사 년이라는 기간 후에 인천이 규제지역으로 묶였는데 지금 현재 다른 사람들이 시월 십오일 날 이 부동산 대책은 약발이 짧아지기 때문에 다음 부동산 대책은 삼 개월 후에 한, 한 달 뒤에 이런 얘기들을 한다면 결국은 육 개월 안에 또다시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된다면 규제지역은 지금보다 훨씬 더 넓은 곳에 나올 수밖에 없다면 지금 현재 인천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안에 규제지역으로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비규제지역에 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나 내 집을 마련하려고 하는 사람들이라면 지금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안에 인천 지역이라 하더라도 매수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예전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 본다면 지금 현재 인천에서 이렇게 투기 과열지구로다가 서구와 연수구, 남동구를 묶었다는 얘기는 이 지역이 가장 많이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누구도 얘기 못하죠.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것들 중에서 여기에 본다면 송도 국제도시, 그 다음에 청라 국제도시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남동구에는 여러 곳에 그 지구로 다 해서 그 당시에 단지로다가 이루어져 있는 그러한 곳이 많이 올라갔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번 이재명 정부 시절에도 예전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 했던 그 지역 외의 지역들이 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낭만부동산에서 본다면 만약에 다음에 인천 지역의 규제지역으로 묶는다면 일단 송도를 포함한 연수구, 그 다음에 청라를 포함한 서구, 그리고 검단을 포함한 제, 저기 검단구, 그리고 부평구의 산곡역과 칠 호선 주변으로 하고 있는 곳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부평구, 그리고 남동구, 이곳이 인천에서 가장 먼저 규제지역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얘기죠. 다만 투기 과열지구로 갈 것인지 조정 대상 지역으로 갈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송도 국제도시라든가 청라, 그 다음에 검단 같은 경우는 투기 과열지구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재인 정부 시절에 가장 많이 올라갔던 송도 신도시와 청라, 여기를 본다면 지금 비규제 지역에서 가장 큰 금액으로 상승할 곳은 바로 송도와 청라. 그런데 검단이 이번에 인천 일 호선이 연장이 되고 그리고 서울에서 밀려나는 사람들이 검단으로다가 오면서 아파트 가격을 상승시킨다면 결국은 삼 위로다가 검단구가 규제지역으로 다 갈 가능성이 높고 가장 많은 금액이 상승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과연 예전처럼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한 십육 년도서부터 인천이 사 년 후에 규제지역으로 묶였듯이 지금 이십오 년도, 이십사 년도서부터라고 봐야 되겠죠. 이십사 년도서부터 부동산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에 이십팔 년도, 사 년 후인 이십팔 년도에 인천이 올라가서 규제지역으로 묶일 것이냐를 얘기를 한다면 그렇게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지금 현재 발빠르게 움직이고 오픈 채팅방 등을 통해서 지금 인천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곧 인천도 부동산 가격이 들썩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얘기입니다. 문재인 시절보다도 훨씬 더 많은 에스엔에스 등을 이용해서 움직인다면 결국은 더 빠른 시간 내에 인천도 거래가 신고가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고 매도자 우위 시장으로 바뀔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그것도 지금 현재 제가 얘기했던 송도, 청라, 검단과 부평의 일부죠. 그 다음에 남동구의 인천시청을 주변으로 한 그 지역 등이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황으로다가 갔을 때 과연 투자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떠한 선택들을 하고 어떠한 고민들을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물어본다면 문재인 정부 시절 이천십삼 년도에 부동산 가격이 저점을 찍고 나서 경제성장률에 따라서 상승을 하다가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를 지나서 트럼프 일기 때에 미중 패권 전쟁에서 우리나라가 피해를 보면서 십구 년도에 하락을 한 뒤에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 급등을 하죠. 그리고 나서 이십삼 년, 이십이 년도 하반기서부터 급락을 했다가 다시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때가 이십일 년도와 이십이 년도 상반기 시절에 최고가를 간 곳이 인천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가 이십삼 년도 중반서부터 바닥을 다졌다라고 보는 거고요. 이때가 십구 년도, 그리고 이때가 십팔 년도죠. 그리고 이때가 이십 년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시기로 본다면 여기에서 상승하는 이 시기, 이쯤이 이십오 년도로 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때를 이십오 년도로다가 본다면, 본다면 지금 현재 인천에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고민해야 될 것은 내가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도 갭 투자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실거주 투자도 가능한 곳입니다. 그러면 내가 갭 투자를 할 것이냐 실거주를 할 것이냐에 대한 지금 고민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무주택자도 지금 현재 비규제 지역인 인천에 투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주택자 이상자들도 인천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의 땅이라는 겁니다. 다만 옛날처럼 이천십육 년도, 십육 년도서부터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서 규제지역이 묶여서 이십 년도에 사 년 후에 규제지역으로 인천이 묶인 것을 계산을 한다면 지금 이십사 년도서부터 움직였다면 이십팔 년도가 돼서 규제지역으로 묶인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제 이 년 정도 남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십팔 년도에 만약에 규제지역이 된다면 지금 현재 약 이 년 후니까 양도소득세도 일반 세율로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무주택자들은 비과세도 바뀔 수 있는 규제지역으로 묶이기 전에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면 이 내가 지금 현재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이렇게 가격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후회했던 것은 내가 이 매도 시기를 언제로 잡을 것이냐에 따라서 수억 원의 돈이 왔다 갔다 했다는 얘기죠. 그것이 바로 규제지역으로 묶이면서 양도소득세가 이 주택자들은 이십 퍼센트의 중과, 그 다음에 삼 주택자들은 삼십 퍼센트의 중과로 인해서 내가 몇 억을 벌었지만 이렇게 양도세 중과를 맞으면 규제지역이 묶인 이유로다는 매도를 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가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규제지역으로 되기 전에 매도를 하거나 또는 규제지역이 해제된 이후에 매도를 하거나죠. 그러니까 내가 매도 시기를 선택하는 것이 지금 현재 규제지역으로 묶이기 전 일, 이 년 후 전에 팔 거냐, 아니면 아예 해제되는 기간이 이, 삼 년이 걸린다라고 하면 그 이후에 이십삼 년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이 시점 어디선가 매도를 할 것이냐. 그 얘기는 내가 지금 현재 투자를 한다면 최소한 사, 오 년에서 육, 칠 년 후에 매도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야 양도소득세에서 어느 정도 된다라고 하지만 지금 이십일 년도에 이 금액의 최고점에 최고의 수익률을 볼 수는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천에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고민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야 내가 지금 현재 갭 투자를 할 것인지 실거주를 할 것인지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보면서 내가 양도소득세의 수익을 최대로 올릴 수 있는 그 매도하는 시점을 규제지역이 되기 전에 할 거냐, 아니면 규제지역이 해제된 이후에 부동산 시장이 안정이 돼서 다시 상승하는 그 시절까지 갈 것이냐. 즉 부동산 사이클상으로 보면 한 번의 사이클을 기다릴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 생긴다는 얘기죠. 내가 지금 여기서 산 후에 한 번의 사이클을 기다려서 규제지역으로 묶이기 전 이때에 할 것이냐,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고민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의 상황으로 본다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인천에서 문재인 시절에 가장 많이 올라갔던 곳이 송도 신도시, 그 다음에 청라 신도시가 가장 많이 올라갔죠. 그런데 지금은 여기에 인천에서 한다면 이 검단구의 검단 신도시, 검단구 중에서도 검단 신도시 쪽이죠. 인천 일 호선이 들어간 곳. 그 다음에 이 부평구로 본다면 칠 호선 주변, 그리고 나서 남동구로 본다면 인천시청 주변이라든가 논현동, 송도 주변에 이러한 곳들이 가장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천에서 투자를 한다면 일단 내가 매도 시기 양도소득세 어떻게 할 것이냐를 결정을 하게 되면 어느 곳에 살 것이냐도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예전에도 봤듯이 가장 많이 올라간 곳이 가장 많은 금액이 하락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투자를 한다면 결국은 문재인 정부 시절에 했듯이 또다시 이재명 정부 시절에도 그러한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본다면 여러분들이 비규제 지역인 지금 현재의 상황에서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전처럼 이천십삼 년도서부터 십, 십팔, 십구 년도 갔다가 이십 년, 이십일 년도 갔다가 떨어졌다가 지금 올라가듯이 또다시 이재명 정부 시절에도 지금 이때처럼 다시 올라갔다가 급등했다가 다시 내려가도 지금 이때보다도 이 최저점이 더 높은, 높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지금 현재 인천의 투자 반드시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예전에 제가 낭만부동산에서 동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얘기했듯이 투자는 상급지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는 거죠. 그러면 인천의 상급지는 어디고 대장지역이 어딘지, 그리고 대장지역 중에서도 대장 아파트가 어딘지 그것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투자를 한다면 바로 그러한 곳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내가 자금이 있는 상황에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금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지금 현재 보면 금리 인하 쪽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 다음에 정책자금은 계속적으로 풀기 때문에 유동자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 돈들이 서학개미로다가 가기도 하고 주식으로 가기도 하겠지만 또는 코인으로 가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동산에도 오기 때문에 이 규제지역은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가 얘기하는 좀 더 빨리 그리고 넓은 지역으로 규제지역을 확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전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서도 보면 이십 년도가 지난 이십일 년도에 매수한 사람들은 지금도 이 이십일 년도에 매수한 금액을 회복하지 못했던 곳이 너무너무 많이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기억을 꼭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현재 매수하는 것이 이 최고점에 올라가서 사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 내가 이쯤에서 사야 올라갔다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 차익의 수익을 내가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것을 고민한다면 인천에서 투자할 곳은 결국은 예전 이렇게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조정지역과 투기 과열지구로 묶였던 이 지역을 기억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한다면 여러분들이 투자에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인천 지역의 투자, 지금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됐다면 낭만부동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낭만부동산 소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